우리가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배쇄진을 쳐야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놓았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뭐 시키면 해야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알아서 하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배신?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확실해? 알아서 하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준비해라.
옳든 그르든. 뭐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 전쟁에
황제 폐하가 귀에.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혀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우리가 처리해야 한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분부대로. 알아서 하라고. 훈련은 됐다고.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방해물을 건설하여 훈련된 강타를 수행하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상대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계속하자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사방에 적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방어를 준비하라.
나의 자치령이다.
적들이 진격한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사방에 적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17대 1도 문제 없어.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사용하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배쇄진을 쳐야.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황제님이십니까?
보너스 목표 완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명령 대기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 오늘 상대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모든 이상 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자치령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해냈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어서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까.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아, 전투의 전율이라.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안 한 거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훌륭합니다.
아군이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침통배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관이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내 힘은 끝이 없다.
계속하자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적이 접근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황제 폐하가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7대1도 문제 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미사일 발사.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옳든 그르다. 뒤에 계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다. 옳든 그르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나의 자치령.
옳든 그르든.
어떤 테란 병력도 흉포한 무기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구조물 때문에 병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어서 여기로 트럭을 한 대 몰고 오십시오. 어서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자치령의 아들들, 계속 전진해라.